애기게 이렇게 조그만 거. <laughs>
응.
심이덕이가 이런 농사를 지었어요. 우와,
오, 오. 이거 이따가 이거
우와. <laughs> 여기다가 놨다가,
저기는 다 잘라야 되잖아.
네, 이따가 이쪽으로. 맛있겠다. 농약 안 치고, 우리가 하반기 때 했던,
근데 이게 동글동글하 정말 동글동글하네.
어렸을 때 농사 지어보고 퇴직하고 처음 농사 지어본 거예요. 상추를 엄청 맛있게 잘 먹었는데 이제 김장해서 김장김치 담고 깍두기 담아서 올 겨울을 우리가 농사진 걸로 잘 먹겠습니다. 이거 엄청 크다. 뭐가 엄청 크다.
근데 못생겼어 이거.
이거 보이나? 이거 보여?
어?
우와, 배추 또 자랑해야지. 아유, 배추가 생각보다는 묶어주진 않았지만, 당신 혼자 묶었네.
내가 지금 일부러 그것도 있지.
<laughs> 우, 이제 끝. 이제 김장.
그거 잘 됐다 그거는.
<laughs> 이거가 제일 잘 된 것 같아. 속이 노라면 좋겠는데. 오늘 저녁에는 보쌈 하나 먹고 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배추.
거기도 출연해봐요. 내가 잡고 있을게요. 자, 거기도.
이거 뽑아야지 어차피.
응.
어?
네.
이거 따로 놔야 되는데?
거기다 그냥 놓으면은
이게 이런 걸 어떻게 하지? 잠깐만.
멀리서. 자, 심이덕이 주말농장. 지금 배추 뽑는 덕이입니다.
야, 이거.
올해는 주말농장 하느라고 행복했답니다. 제가 매듭공방 하느라고 월요일날 쉬다 보니까 우리는 월요농장이라고 이름을 붙여서 거의 매주 월요일마다 와서 상추 따먹고 배추 심고 깻잎 심었었는데 깻잎은 죽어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아쉽네. 그래서 지금 깻잎 뽑을 때 저희가 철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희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김치는 사 먹지 말고 남편이랑 꼭 담아 먹어라 그러셨어요. 그랬더니 뭐 알겠습니다 그랬죠. 그러다가 이제 또 절임 배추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어머니 요즘은 절임 배추가 나왔답니다. 그거 사다가 해야 되겠어요. 그랬더니 그거 깨깨 씻쳤겠냐? 네가 직접 절거서 깨끗이 씻어서 담가 먹어라 이러셨어요. 또 이렇게 어머니가 생각나네요. 이렇게 농사 짓는 기쁨이 조그맣지만 너무 재밌네요. <laughs> 땅은 거짓말 안 한다고 정직하다고 하는데 그런 것 같아요. 무엇보다 농약 안 치고 우리가 심고 풀 뽑고 묶어주고 이렇게 가꾸고 그런 재미가 좋네요. 지난번에는 이 땅에다 주말 농장에다가 딸 둘이서 용돈 묻어놔가지고 진짜 서프라이즈로 그랬던 그 주말농장 장소이기도 합니다. 예. 어떻게 땅에다가 돈다발 묻어가지고 엄마 아빠 줄 생각을 했는지. 자, 우리 이제 덕이 한마디 하고 마칠게요.
예.
네.
아, 오늘 눈이 올라가라, 눈이 아까 오는 중이었는데 굉장히 기분 상쾌하고 좋습니다. 자, 이거 빨리 마무리하고 갑시다.
네, 제가 맛있게 담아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한 바퀴 한번 돌아볼까요? 이런 넓은 데서 올 한해 주말농장 정말 재밌게 잘한 현장입니다. 이상 주말농장 현장에서 심이덕의 심이였습니다. 뿅!
손질하는 것도 찍어야지.
네, 손질하는 거?
어.
아니, 사장님들 사진 찍으니까 나도 찍고 싶네.
아, 찍으세요.
<laughs>
<laughs> 저희는 유튜브를 해가지고, 예, 유튜브 영상에 올리려고.
맞아요. 이거 뭔가 이게 포항 가는 거죠.
자, 찍을게요. 원래는 뽑기 전에 칼로 해야 되는데 우리가 초보라서 빨리 수확할 마음에 일단 뽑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건 농사꾼 아들의 자식이에요.
<laughs> 그러시구나. 손질을 했습니다. 손질해가지고
아, 밑에서 이렇게, 원래는 밭에서, 아,
그럼 이렇게 하면은 여기 뚝 따면은 그러기도 하지.
그러니까 뿌리는 밭에 놔둔다 이거지? 우리는 뽑는 게 아니라,
아, 근데 다 뽑아.
뭔가 많이 안 자랐잖아요, 일종의.
예.
이거를 좀 섞어줘야 돼요.
아,
이 섞어줘서 이렇게 쳐놨어요.
예, 예.
아, 솎아주라고요, 밑에를.
솎아주라고. 맞아요.
우리 내년 안
<laughs>
그건 크다.
근데 속이 좀 빨리 묶어줘야 속이 차는데 우리 좀 늦게 묶어줬더니 내년에는 올해 경험을 살려서 정말 알배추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laughs> 이런 것도 맛있어, 근데.
무는 너무
다 잘라내. 무 저기
아니에요. 이것도 있는 거예요.
잘라내요.
너무 조그매요. 이렇게 딱 잘라내요?
다.
<laughs>
다 시래기 그거 뭐 안 쓰잖아요.
아니 너무 아까워가지고 안 솎아, 아니 조용히 봐요.
아이, 시래기 그야 밭에다가 다.
안 솎아내가지고 무가 이렇게 좀 자라요. 내년에는 잘 솎아내가지고 큰 무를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아이, 큰 무도 있어요.
<laughs> 큰 것도 있는데 큰 건 나와라 오빠. 이건 중간 거.
아이, 그 잘라버리니까 다.
알겠습니다. 무청 시래기를 모르시는군요. 그럼 이렇게 펼쳐난단 말이야.
그렇지.
이거는 담을 때 제가 알아서 할게요. 네, 끝. 제 끝.
우와, 무가 되게 무겁네.
<laughs> 수학.
<laughs> 가, 빨리. 갑시다.
<laughs>
<laughs> 지금 빨리.
뭐 수학이요?
<laughs>
<laughs>
빨리 갑시다.
맛있는 깍두기 먹을게.
<laughs> 빨리 가, 앞으로 가. 내 뒷모습 찍.
<laughs> 무거워서 앞으로 못 가.
<laughs> 앞으로 못 가.
흔들리지 않게 잘 못하고.
빨리 가.
주말농장에서 뽑아온 배추와 무로 언니가 김장을 담아주고 있습니다. 사실 시민은 김치를 잘 못 담아서 언니한테 부탁했어요. 올해는 언니랑 같이 맛있게 김장할 거예요. 주말농장에서 배추 무 뽑아온 거가 있어서. 시민은 파김치를 좋아한답니다. 파 엄청 맛있게 생겼어요.
우리 가을 추수한 걸로 지금 김장 담그고 있습니다. 처형이 와서 도와주고 시민은 배추를 지금 싣고 있어요.
<laughs> 배추 속이 안 차갔는데 이걸 좀 <laughs> 그래도 파릇파릇하게 영양가 있게 먹을 겁니다.
두 자매가 아주 사이좋게 김장을 담그고 있습니다. <laughs> 그거 지금 속 하는 거예요? 아, 속. 파김치 재료?
지쪽 담는 거예요.
시바가 뭐예요?
지쪽.
시바.
시바?
시바는 뭐야? 장가, 시바. 나는 장가였고
그게 무슨 말이야?
셋째 아들을 시바라고 하고 둘째 딸을 장가라고 했어요.
아.
이거는 지쪽 담글 건데요. 전라도 이제 서울로 깍두기. 우리는 지쪽을 담겠습니다.
<laughs> 처음 들어보네, 나는.
농사진 너무 맛있어.
월요농장에서 나온 무.
내년에는 주말농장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또 열심히 해봅시다. 이거 보고 행복하네. 내가 다 제
이야, 어머니 말씀대로 하는 거네, 당신. 다시 한번 얘기해봐.
어머니가
어머니가 옛날에 뭐라 그랬다고? <laughs>
나 죽거든 김치 사 먹지 말고 아범이랑 꼭 담가 먹어라 그랬는데 진짜 그렇게 되네요. 어머니 말씀.
그러니까 처형이 도와주니까 가능하지.
오늘 잘 배워서 내년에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김치 담고 지쪽 담고 파김치 담고 동치미 담고 오늘 네 가지 합니다.
오, 대단해요. 감사합니다, 처형님.
네.
제가 보쌈을 시켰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보쌈 맛있겠다.
좀 이따가 보쌈을 먹겠습니다.
네.
배추가 참 맛있.
사실 우리가 보쌈을 집에서 삶아서 해야 되는데 고깃집이 문을 다 닫아가지고 지금 밤늦은 시간이어가지고 시켜서 먹겠습니다. 여기 한번 봐주세요.
네. <laughs> 제 핀이 이쁘죠?
예. 사계절매듭에서 만든 핀입니까? <laughs>
아니요. 만들어가지고 왔어요.
네.
아, 맛있게 생겼다. 지쪽 깍두기 담고 있어요. 언니네랑 우리랑 딸내랑 동생네랑 네 집 잘 먹을게요.
지쪽이에요.
<laughs> 지쪽이에요? 아, 언니 나 하나 먹여줘봐. <laughs> 아,
됐지?
응, 됐어요. 끝. 저는 파김치를 담고 있어요. 파김치에는 매실을 넣는데 매실이 엄청 맛있어가지고 파김치도 엄청 맛있게 담.
아, 매실 저기 우리 한호텔에서 준 거 있는데 그거 쓰고 있어요?
네. 네.
우리 사무총장님, 김 사무총장님이 준 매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그거 놓은 거예요? 한 각도에서만 찍으면 지루하니까 다 이렇게 움직이면서.